2004년 12월 4일 토요일 아침 911로 신고 전화가 들어옵니다. 신고를 한 여성은 자신의 이웃집에 사는 아이가 속옷 차림으로 자신의 집으로 와서 엄마에게 무슨 일이 생겼다며 도움을 요청했다고요. 경찰이 소년의 집에서 이미 숨을 쉬지 않는 33세의 엄마 제니퍼 코빈을 발견합니다. 제니퍼 코빈은 치과의사인 40세 바트 코빈과의 사이에 7살, 5살 두 아들을 둔 아내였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크고 아름다운 집에서 여유롭게 살고 있었지만 남편 바트와는 이혼 준비 중으로 당시에 바트는 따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침실에서 머리에 한 발의 총상을 입은 채 발견되었는데 침대 위에는 상처를 낸 것으로 보이는 38구경의 도구와 이혼 서류가 발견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스스로 결정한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한때 완벽해 보였던 결혼 생활은 틀어졌고 스트레스에 이런 결정을 했을지도 모른다고요. 1996년 9월 32세의 바트는 당시 25세였던 제니퍼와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당시 제니퍼는 임신 3개월이었다고 합니다. 큰아들이 태어난 후 제니퍼는 어머니로서의 삶을 매우 행복해했습니다. 바트의 치과는 매우 잘 되는 편이었기 때문에 제니퍼는 전업으로 아이를 돌볼 수 있는 삶을 유지할 수 있었고 자신의 삶에 만족했습니다. 1년 후 두 번째 아이를 갖게 되자 부부는 교외에 있는 더 넓고 좋은 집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1999년 두 번째 아들이 태어나고 큰 집, 건강한 두 아들, 잘 되는 치과까지 다른 사람들의 눈에 코빈 가족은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듯 보였습니다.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바트가 성미가 급하고 화를 쉽게 내는 경향이 있어서 아이들은 아빠를 조금 무서워했다고 합니다. 제니퍼가 알고 있었는데 주변에 알리지 않았는지 끝까지 모르고 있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당시 바트는 바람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상대방은 바트의 치과에서 근무하는 직원이었다고 합니다. 실제 바트와 제니퍼 사이의 문제가 표면적으로 드러나게 된 것은 바트의 외도 때문이 아니라 제니퍼의 온라인 롤플레잉 게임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바트는 온라인 게임을 하느라 요즘 아내가 자신과 아이들에게 소홀하다며 지인들에게 불평했다고 합니다. 결혼 생활에 염증을 느껴 온라인 게임을 시작한 건지 온라인 게임 때문에 결혼 생활이 지루해졌는지는 모르지만 그들의 결혼 생활에는 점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제니퍼는 바트에게 결혼 생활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이야기했는데요. 바트는 자신이 일단 집을 나갈 테니 아이들과 셋이서 집에서 있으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집을 유지하려면 전업주부인 제니퍼가 능력이 있어야 할 거라고 이야기하지요. 자유를 향한 첫걸음으로 제니퍼는 유치원의 교사로 취직을 합니다. 이즈음 제니퍼에게도 새로운 사람이 생겼습니다. 실제로 만나지는 않았지만 온라인 게임에서 만나 이메일과 온라인 채팅으로 연락을 주고받았지요.
2004년 추수감사절, 가족들과의 모임을 지내고 돌아오는 차에서 제니퍼가 잠시 차에서 내린 사이 바트는 제니퍼의 차를 뒤져 낯선 이에게 이메일로 받은 것을 출력한 낭만적인 시를 발견합니다. 제니퍼가 차에 탄 후 바트는 편지의 내용을 읽으며 비아냥대고 싸움을 벌이다가 급기야는 차의 뒷좌석에 아들들이 보고 있는데도 제니퍼를 폭행합니다. 뒷좌석에 앉아서 아빠로부터 엄마가 폭행당하는 것을 고스란히 지켜보았던 아이들은 지인들에게 아빠가 엄마를 다치게 할지도 모른다며 불안한 모습을 보여줬었다고 합니다. 자신도 외도를 하고 있었으면서 아내의 외도는 참을 수 없었나 봅니다. 결국 바트는 이혼 소송을 제기했고 양육권과 부부의 자산 대부분을 자신이 가져야 한다 주장합니다. 그들의 이혼이 소송으로 진행되는 과정이 좀 지저분해질 듯한 조짐은 보였습니다. 사건 발생 3일 전 집으로 돌아오던 제니퍼는 911에 신고를 합니다. 급하게 빠져나가던 남편의 차량에 발을 밟혔다고요. 제니퍼가 가정폭력으로 신고하진 않았지만 당시 출동했던 경찰에 따르면 제니퍼는 바트가 일기장과 자신의 전화기를 가져갔다고 얘기한 기록이 있습니다. 아마 재판에서 유리한 증거를 얻기 위한 행동이라 추측됩니다. 다시 제니퍼의 사건으로 돌아와서 처음에 경찰들은 이런 모든 이혼 진행 과정에서의 스트레스로 제니퍼가 그런 결정을 한 건 아닌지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주변 지인들은 아이들을 너무 사랑했던 제니퍼가 만약 그런 결정을 내리더라도 아이들이 엄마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발견하게 내버려두지 않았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현장에서도 이상한 점은 있었습니다. 제니퍼의 손은 이불 위에 있었는데 38구경의 도구는 이불 아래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도 화학잔여물 등 그녀가 스스로 그녀를 해쳤다면 당연히 묻어 있어야 할 흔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인 사인은 제니퍼는 스스로 생을 마감한 것이 아니라 남에 의해 해를 당한 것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혼 얘기를 나누고 있던 남편 바트는 당연히 유력한 용의자였습니다. 바트는 즉시 변호사를 고용하고 조사에 임합니다. 바트는 경찰에게 자신은 그날 친구들과 어울리다 자신의 쌍둥이 형의 집에서 잤다며 알리바이를 주장합니다. 실제 쌍둥이 형은 바트가 자신의 집에 있었다 했으며 바트에게는 친구들과 같이 있었던 장소에서 계산한 영수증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트의 이웃은 새벽 1시 반경 바트의 차가 들어오는 소리를 들었으며 새벽 2시경 바트가 떠나는 소리도 들었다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이웃이 얘기하는 바트가 방문했던 시간은 제니퍼가 세상을 떠난 것으로 추정되는 시각과 일치하는 시각이었습니다. 바트는 친구들과 시간을 보낸 것도 맞고 형의 집에서 잠을 잔 것도 맞지만 그 사이 제니퍼에게 해를 가하고 현장을 제니퍼가 혼자 버린 것처럼 꾸민 후 빠져나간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때 경찰서로 14년 전인 1990년 사건에 대한 제보가 들어옵니다. 공식적으로 스스로 하늘나라로 떠난 것으로 처리되었지만 항상 가족들에게는 의문으로 남았었던 치의대생 돌리의 사건이었습니다. 돌리는 정말 멋진 외모와 뛰어난 두뇌를 가진 치의대생으로 학창시절 바트와 연인관계였습니다. 둘이 연인이 된 지 몇 달 되지 않아 바트는 돌리에게 청혼했었고 돌리는 우선 학업을 마친 후 결혼에 대해 생각하고 싶다면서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바트는 돌리에게 필요한 시간을 주는 게 아니라 프로포즈를 받아들이도록 강요했고 그녀가 어디 있는지 누구와 있는지에 대해 알고 싶어 했습니다. 이런 집착이 부담스러웠던 돌리는 지쳐서 헤어짐을 요구했고 낙담한 바트가 간절히 매달리며 약한 모습을 보이자 다시 바트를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바트의 집착에 점점 지쳐가다 결국 완전한 이별을 선언하는데요. 그 후부터 돌리에게 자꾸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집안에 누군가 다녀간 흔적, 차의 기물 파손, 물건이 없어지기도 하고 누군가 돌리의 컨택트렌즈 케이스에 헤어스프레이를 뿌려놓는 등의 일들입니다. 심지어 그녀가 키우는 고양이가 사라지는 일까지 생겼습니다. 돌리는 바트를 의심하며 경찰에 신고했지만 고소는 하지 않았는데요. 그 후 혹시 모를 위협에 대비하여 아버지 소유의 38구경 화기를 빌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1989년 6월 세상을 떠난 채 룸메이트에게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무릎에는 아버지에게 빌린 화기가 놓여져 있었습니다. 바트와의 관계에 대한 진술이나 바트가 괴롭혔다는 보고서도 있었지만 돌리의 죽음은 스스로 벌인 것이라며 사건이 종결되었습니다. 가족들은 항상 돌리의 죽음이 바트와 연관되어 있다 생각했었는데 뉴스를 통해 제니퍼의 사건을 보고 경찰에게 제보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돌리의 사건도 다시 재조사됩니다. 14년 전이라 그 사이 범죄과학 분야는 많은 성장이 있었습니다. 사건 현장에 대한 사진이 잘 보관되어 있었는데요. 현장을 분석하는 수사관들은 사건의 현장을 찍은 사진을 보고 이전에 내려진 결론에 대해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녀가 쓰러져 있는 방향과 그녀를 해친 탄알의 궤적, 상처에서 나온 흔적의 패턴은 자연스럽게 나온 패턴이 아니라 사건 후 그녀가 인위적으로 자세가 다시 배치되었음을 의미했습니다. 그 외에도 그녀가 집에 호신용으로 도구를 갖고 있다는 것을 바트가 알고 있었다는 제보가 있었는데요. 그 친구에게 바트는 자신이 그 총의 존재에 대해 알고 있다는 것을 경찰에게 알리지 말라고 부탁했다고 합니다. 돌리의 사건이 스스로 벌인 일이라고 종결되었기 때문에 경찰에게 그런 말을 할 기회와 이유도 없었고요. 바트의 변호사는 자신이 불리한 위치에서 이혼하게 될 것이 불안해진 제니퍼가 혼자서 선택한 일이라며 바트를 변호했습니다. 하지만 제니퍼 옆에서 발견된 도구는 바트의 친구가 바트에게 사건 일주일 전쯤 지저분한 이혼 소송 때문에 자신을 지킬 필요가 있겠다고 부탁해서 자신이 바트에게 준 것이라고 재판에서 증언합니다. 사건에 이용된 도구의 출처와 평소 아들들이 아빠가 엄마를 해칠지도 모른다고 불안해했다는 이웃들의 증언, 사건 당일 바트의 차가 집에 다녀갔다는 증언까지 더 이상 빠져나갈 수 없다고 생각했는지 바트는 제니퍼와 돌리의 사건은 모두 자신이 한 일이라며 유죄 인정 협상을 합니다.
이 과정에서 돌리의 가족과 제니퍼의 가족은 서로를 위로하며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하네요. 결국 바트는 두 사건으로 두 번의 종신형을 선고받고 복역 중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다른 사람이 먼저 그와 관계를 끊는 것을 참을 수 없었던 전형적인 나쁜 사람의 이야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이들에게서 엄마를 그런 식으로 빼앗아간다는 것도 화가 나는 일인데 무엇보다 사건 현장을 아이가 발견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늦게나마 돌리의 사건에 대한 정의도 이루어져서 다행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사건에 대한 자유로운 의견들이나 조언해 주실 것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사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해외사건 스토리텔러 한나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